우리는 보통 배고프면 밥부터 퍼서 입에 넣죠. 뜨끈한 국 한 입, 그리고 반찬 집고 마지막에 야채 몇 점. 그런데 누군가는 이 식사로 혈당이 튀고 누군가는 오히려 건강이 회복됩니다. 차이요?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밥부터 퍼서 입에 넣습니다. 국 한 숟갈, 반찬 한 젓가락. 그런데 60대 이후라면 이 순서가 혈당을 망치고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60대는 몸이 예민해지는 나이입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던 식사도 이젠 소화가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하고 식곤증이 길어지거나 혈압이 요동칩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순서에 따라 몸이 반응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4단계 하루 3끼 이대로만 드셔보세요. 1단계 물 먼저. 식사 10분에서 15분 전 따뜻한 물 한 컵은 위장에 보호막을 입히고 소화 효소가 준비할 시간을 줍니다. 2단계 채소 먼저. 김치, 나물, 샐러드부터 섬유질이 장벽을 만들어 당분과 기름 흡수를 막아줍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죠. 3단계 단백질, 생선, 두부, 계란, 닭가슴살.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주고 근육 감소도 막아줍니다. 4단계 마지막에 밥. 마지막에 밥을 먹으면 이미 배가 어느 정도 찬 상태라 과식이 줄고 혈당이 급상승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60대 후반 한 분은요, 매일 식사 순서를 이대로 바꾼 것만으로 공복 혈당이 125에서 98로 떨어졌습니다. 운동이나 약 없이요. 밥을 뺀 게 아니라 순서만 바꿨을 뿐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요? 밥부터 퍼넣고 국으로 넘기고 채소는 마지막에 대충. 이 패턴이 바로 혈관에 쌓이는 원인입니다. 기억하세요. 물, 채소, 단백질, 밥. 이 순서만 바꿔도 몸은 덜 지치고 혈관은 오래갑니다. 건강은 새로운 걸 추가하는 게 아니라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밥상 위의 순서, 그 작은 변화가 당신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